안녕하십니까. 디스플레이와 2차전지를 담당하고 있는 김광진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엔켐이라는 종목이고요. 자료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켐은 이제 국내 1위 그 대표적인 이제 전해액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적정 시가총액을 3.2조 정도로 산정을 했습니다. 2차전지 소재 업종 대부분이 지금 2025년 예상 실적 기준에서 PE multiple 10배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동일한 기준을 적용을 했을 때 추산되는 시가총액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해액 같은 경우는 사실 배터리 핵심 소재 중에 하나인데 다른 소재들 대비해서 좀 저평가가 많이 되어 있는 업종이고요. 인허가 절차 자체가 까다롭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진입장벽이 존재를 하는 소재이지만 다른 소재 업체들 대비 좀 소외가 많이 되어 있었던 상황이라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했을 때 upside가 많이 남아있는 종목으로 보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엔켐을 좋게 보는 가장 첫 번째 근거는 25년도 그 예상 증설 계획이 대폭 상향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이제 회사 쪽의 공식적인 가이던스는 22.5만 톤이고요. 이게 최소 30.5만 톤 이상, 최소 8만 톤 이상 상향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거는 이제 미국 쪽에서의 수요 증가 때문이고요. 엔켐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고객사를 거래를 하고 있지만 대표적인 이제 주력 고객사가 SK온입니다. 그 SK온이 이제 미국 쪽에서 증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수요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걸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제 SK온이 미국 안에서 계획을 하고 있는 공장 현황이고요. 지금 이제 조지아 쪽 단독 공장에는 이제 엔켐이 단독으로 전해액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생산이 되는 배터리가 이제 그 F150 라이트닝, 그 포드의 F150 라이트닝 모델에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단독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포드와 JV로 설립이 되는 블루오벌 SK의 capa이고요. 이게 2025년부터 순차적으로 가동이 될 예정인데 합산 capa가 대략 130기가와트에 이릅니다. 조지아 공장 대비해서는 6배 정도 되는 규모이고요. 130기가와트라고 가정을 했을 때 필요한 전해액의 capa는 대략 13만 톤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은 지금 조지아 쪽에 엔켐이 단독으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포드 쪽으로도 단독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 블루오벌 SK에서도 엔켐이 주요 main vendor로 참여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점유율이 굉장히 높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근거는 일단 그 부지 때문입니다. 지금 전해액 같은 경우는 불산을 사용하기 때문에 유해물질을 사용을 하는 공정이 많고요. 그러다 보니까 인허가 절차가 굉장히 까다로운 편입니다. 대략 1년 반에서 2년 정도 부지 인허가에만 기간이 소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요 근처에 의미 있게 부지를 확보하고 있는 업체, 전해액 업체가 엔켐이 유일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25년도까지 그 신규 업체가 진입을 해서 이제 퀄 테스트를 통과를 하고 하는 모습들을 가정을 하기에는 조금 불가능해 보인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엔켐이 이제 글로벌 SK에서도 메인 벤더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네, 그 근거로 보면 이제 대략 8만 톤 정도 상향이 필요하고 이제 SK 온향으로만 대략 12만 톤 정도 capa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하고도 거래를 하고 있는데 이쪽으로도 계속해서 공급, 그러니까 점유율 확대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미국 안에 지금 의미 있는 capa를 확보하고 있는 업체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고객사들 쪽에서도 이제 요청이 있는 상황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고객사 추가 가능성까지 감안을 하면 지금 여기 30.5만 톤보다도 추가적으로 더 상향될 필요가 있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원재료 내재화도 좀 주목을 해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전해액의 이제 주요 원재료가 LiPF6라고 하는 소재인데 요게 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근데 이제 엔켐 같은 경우는 LiPF6 장기 공급 계약 개수가 업계에서 가장 많은 상황이고요. 4-5건 정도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그 헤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제 그 스팟 가격보다는 싼 가격에 조달을 해올 수 있는 거고, 그게 이제 단기 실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추가해서 시다와 JV까지도 지금 설립을 해놓은 상태인데 여기서 LiPF6 생산을 앞으로 내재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지금 현재 시점에서만 보더라도 업계에서는 가장 많은 비중을 이제 그 장기 계약을 통해서 원재료를 조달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올해 하반기 정도부터 해서는 엔켐 같은 경우는 사실상 대부분의 물량을 장기 계약을 통해서 조달을 하게 되고, 내년부터는 요 JV에서도 직접 생산까지도 가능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단기 실적을 놓고 보더라도 전액 업계 안에서 엔켐의 실적의 강도가 가장 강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부분들을 감안을 했을 때 upside가 많이 남아있는 종목이 아닌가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엔켐 코멘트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